거기 한 명 있다. 이쪽에. 난 안 도와줘야지. 야야, 추노력 봐라. 미친놈처럼 빠르네. 루미년이 운석이네, 시그니처 아이템.
아.
야, 왜 목합방이 무료냐? 나 다른 건 무료가 아니라 목합방만 무료인데. 가는 중. 야야야, 속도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속도 왜 이렇게.
아니야, 야, 야, 아니야, 루미가 마커스 살려줌.
진짜 우리한테 오는 거 같은데. 어, 오네. 아무리 깡패긴 해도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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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알있어.
병신들, 난 갈게요.
와, 싸운다.
어? 싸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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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가자 가자 가자. 다 죽여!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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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진짜 튄다. 야, 여기로 가지. 아, 아닌가? 다른 데로 가야 되나?
뭐야 이거? 야, 여기 생나, 생나. 우리 생나 먹어야 돼.
그래, 가는 중 가는 중. 싸울 수 있지? 좀 빼라. 싸우다가 안 될 것 같으면.
못 빼, 못 빼, 이거.
나 리오 잡긴 하는데.
여기서 역으로?
가능해 이거? 가능하면은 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. 우리 쪽으로 오는 게 나을걸? 빼고. 피 많이 깎아놓으면 안 된다. 너 피?
혹시 지금 크레딧이야? 아니지?
아니? 어, 당연히 아니긴 한데. 아, 씨발 좆됐다. 물렸다. 아! 바바라 죽으면 대참사긴 한데. 일단 그거 깨자. <laughs> 일단 이걸 들킨 것 같긴 하고. 왜 어디 있었는데. 어디 감? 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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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끌고 올 수 있어? 야, 좀 빠져야 될 것 같아.
와,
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, 좆됐다 이건. 도와줄 수도 없다 난.
바다 은근 약한데?
왜 졌지? 그냥 리오가 졸라 칙하게 세서 그런가? 아, 플래시 있었으면 리오 잘하면 잡을 텐데. 얘 죽었다 이건. 아유 씨발. 하트.